시작. 지산마을 오늘 산행 시작하는 곳인데 영축산이 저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산 밑으로 축서암에서 이 물탱크 이쪽 말고 여기 보면 영축산 정상으로 표시되어 있는 방향 따라서 이렇게 갑니다. 축서암에서 여기는 지산마을에서 올라오는 길이고 영축산 올라가는 통로 시작입니다. 까마귀 소리가 들리는 영축산 정상 비로암 갈라지는 갈림길인데, 영축산 길은 새로 내고 이전 폐인 길은 지금 보호 차원에서 막아놨고, 여기인데 우리는 정상길을 가지 않고 자 비로암길을 따라서 이 이정표를 보면 지산마을에서 700m, 축서암에서 300m 올라왔는 지점, 축서암 사거리라고 나와 있습니다. 비로암까지 1.6km를 이제 갈림길 없이 계속 가면 됩니다. 고고! <laughs> 아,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청명 날인데 지금은 솔숲을, 하늘을 꽉 막아서 솔숲을 걸어서 걷고 있습니다. 아, 솔향기가 그윽한 산길입니다. 그렇지, 이런 사람이 이런 환경에 살면, 살 수 있으면 좋지만 안 되지. 다들 그런 사람이 설령 있다 하더라도 몇 퍼센트 되겠노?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너무 선택받은 사람이다.
현실이고, 대개는 바쁘게 다 경제활동하고 열심히 도시에서 살다가 자주자주 이제 이런 숲길을 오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지. 반야암으로 내려가는 포인트, 축서암에서 800m 왔고 영축산으로 올라가는 1.7km 직등 코스, 비로암까지 900m 남았습니다. 오늘은 앞뒤로 일반인들이 같이 지금 걸어가기 때문에 라디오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쪽 비탈에는 앞으로 한 열흘 정도 더 있어야, 거의 11월 말쯤 돼야 이게 이제 단풍이 들려나. 아직까지 푸른기가 많아요. 그래도 단풍잎은 뭐 다 익어서 떨어지고 없다.
이런 게 아니고 강제로 떨어지는 거야.
강제로.
하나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참나무류는 아직까지 새파랗고, 이제 하단부는 좀 노릿노릿해졌네. 그렇다. 성역지도 있고 길이 아기자기합니다.
여기는 물이 내려오네. 다행히. 컵 없이 오는 사람들 <laughs> 입대 가지고 먹으면 되겠다. 아이고, 누가 정성스럽게 만들어놨네. 물이 제법 많이 나오네. 이 코스에서 가장 경사도가 있는 구역 아닌가. 이제 몸에 촉촉하게 땀이 납니다. <laughs> 다른 분들도 일반인들도 좋다 보니까 이제 앉아서 쉬기 시작하네. 밑에서 시원한 바람이. 추워. 추워. 옷 안에 몸에는 땀이 나고. 벌써 비로암 권역인가 수행 중. 통도사 둘레길을 계속 산행하는 경우는 여기에서 계곡 출입 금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지나해 가지고 저쪽 산길 따라서 계속 극락암 앞으로 쭉 나가면 됩니다. 이제 비로암 도착. 활수교 이름이.
오늘은 비로암에서 극락암까지 이 아스팔트 길을 내려오고 있는데, 비로암에서 이 극락암 뒤로 가서 우회해서 다시 반야암 방향으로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이 아스팔트 길이 이제 싫은 경우는 그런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극락암을 돌아서 나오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반야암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비로암에서 극락암까지 오는 중간에 아스팔트를 다 피하려면 뒤쪽으로, 극락암 뒤쪽으로 우회해서 오는 길이 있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토마토, 오이, 피망. <laughs> 오늘의 양식이네. 밀감, 바나나, 자몽. 오늘의 양식. 비스켓 좋아하는 거. <laughs> 쿠키, 크래커. 그렇네. 자, 반야암 경내로 왔어. 출렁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나가는 길입니다.
반야암 경내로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오고, 요 반야암 주차장에서 여기 계곡으로 이렇게 내려왔어. 이렇게 건너왔어. 그래서 요거 이 지점에서 합류해도 되고, 그러니까 저 밑에 저 집 앞에 있는 사방 때문에 저걸 안 건너도 이렇게 오면 된다 이 말이지. 저쪽 건너의 도로 쪽에서 이 서방댐 쪽으로 이렇게 가로질러서 지금까지 다녔는데, 저 위에 밭에 저기가 풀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 통과하기가 좀 어려운 코스인데, 결국 이렇게 오거나 반야암 속으로 들어가거나 여기 와서 다 이렇게 합류를 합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데, 김무력 장군 산소는 여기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갔다 올게요. 또 소개를, 여기 보면 가락국 왕자 신라 각간 김무력 공치묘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 산소가 김무력 장군 이제 산소인데, 지금 저기 비석은 없고, 비석에 글은 지금 없고 이렇게 해놔놨습니다. 다시 이렇게 이제 나가서 가던 길을 계속 갑니다. 여기는 난간 풀이 우겨져 있을 때는 조심해야 되고, 지금 가을에는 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도랑을 건너서 저 나무들 서 있는 저 옆으로, 밭 옆으로 해가지고 이제 지산마을 통도사 출입문까지 이어집니다.
이제 따뜻한 햇볕.
그렇지, 이제 양지 쪽으로 가게 되겠지. 이렇게 왔어. 여기서 보면 영축산 정상이 이렇게 보이고 경관도 꽤 괜찮은 곳이지.
뒤를 돌아서 보면 영축산 능선이 쭉 이렇게 펼쳐져 있고, 다시 지산마을 당산나무 제단이 설치되어 있고, 경로당 차 주차하는 지점까지 출발한 곳으로 마을길을 따라서 갑니다. 겨울에 뗄 화목 준비하나 봅니다. 화목 자르는 소리네. 화목을 자르는가 봅니다. 이제 도착을 거의 했는데 출발했던 정자, 지산마을 정자 앞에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을 모두 마무리합니다. 기록 마침. 그 다음에 오늘 코스는 이렇게 나왔는데 5.89km, 5.89km에 2시간 17분.